안녕하세요. 유스타일나인입니다. 항문이 간지러운 사람들은 항문 제모를 하면 될까요? 국내에서 레이저 제모를 가장 많이 한다는 유스타일나인. 여기에 근무하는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이 있다. 아니, 항문이 간지러운 사람들이 이렇게 많나요? 그렇다. 항문소양증이라는 것이 있다. 항문소양증은 다름이 아니라 항문이 간지러운 것이다. 항문은 겉에서 보면 점막과 더불어 피부로 이행되어지는 경계선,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피부가 연결되어 밖으로 나오게 된다. 물론 여성에 비해 남성들은 많은 털들도 가지고 있다. 이른바 항문털. 항문소양증은 참으로 난처한 증상이다. 길에서, 직장에서 너무 간지러우니 살짝 긁다가 잘못하면 개망신을 당할 수도 있다. 그런데 항문소양증이 심한 분들은 의심해야 될 의학적인 상태가 있다. 먼저 항문 주위 피부 감염이다. 주로 진균에 의해 감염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며 항진균제의 치료가 필요하다. 이런 분들의 경우 물론 재발이 매우 잦으며 당연히 털이 많은 경우는 위생 문제로 재발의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따라서 항문 제모를 권고받을 수 있다. 또한 당뇨병이 있는 경우도 항문 소양증이 생길 수 있다. 이때는 정기검진에서 당뇨검사 공복 시 혈당, 에이치비에이일씨와 같은 당뇨 혈액검사 결과를 잘 찾아보고 필요하다면 내과에서 검사를 받아보는 것도 방법이다. 또한 항문위생에 있어 털이 많은 경우 털의 분변이 계속 묻어서 피부를 자극하는 수도 있다. 이 경우 항문털 제모나 항문 제모가 적극 권고되는 편이며 또한 비데를 잘 이용하고 물휴지를 적극 활용하여 뒤처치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그 외에 항문의 가려움증의 원인이 또 있을 수 있다. 보통은 제모를 하다가 원인을 다시 찾는 경우도 많으니 전문 의료인을 만나서 진찰을 받는다 생각하고 시술을 도전해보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이다.
해보면 안다 유스타일 나인.